안녕하세요. 스마트한농부 김정석 소장입니다. 오늘 시간에는 어, 큰손 액상 규산을 가지고 마늘을 종자를 코팅하고 그 다음에 전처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마늘 종자 소독하는 방법은 제가 그 영상으로 좀 올려드렸는데요. 그것도 자세히 좀 보시고요. 그 함께 올려드린 내용은 마늘 심는 방법도 자세하게 좀 나와 있습니다. 어, 마늘을 이제 그 심을 종자를 고르셔서, 근데 마늘 크기에 대한 종자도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 내용도 자세히 좀 보시고요. 마늘 종자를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액상규산을 물과 함께 이제 희석해서 종자를 침식한 이후에 한 시간 정도 그 담아 주시고, 그 다음에 반나절 정도 말려 주시면 됩니다. 음, 십 리터 물조리개에 반뚜껑을 따라서 넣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잘 희석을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희석된 큰손 액상규산을 마늘 종자에 부어줍니다. 이렇게 마늘을 담가 주시고 한 시간 정도 있다가 꺼내러 오겠습니다. 한 시간이 지났는데요. 이제 건져서 그늘에다 말려 보겠습니다. 자, 그늘에 이렇게 말려 주시고 심으시러 가시면 됩니다. 희석한 물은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화단이나 마늘밭에 뿌려주시면 좋습니다.